말씀은 느헤미야 오 장 십구 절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 재건 역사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전의 총독들은 산발랏과 같은 적폐 세력들과 손을 맞잡고 적극적으로 방해하거나 참여하지 않았다면 느헤미야는 달랐습니다. 최선을 다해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해내었는데요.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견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느헤미야는 그전의 사람들과는 너무나도 대조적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태만히 하거나 오히려 안 되는 쪽으로 방해를 하거나 민족보다는 자기 자신의 안락함을 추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페르시아 왕의 술관원이라는 너무나도 좋은 직위를 내려놓고서 예루살렘 재건을 위해 왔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명령하여 온 것이 아닙니다. 느헤미야가 간청하여 온 것입니다. 왕 앞에서 지낼 수 있는 자리요, 왕의 궁전에서 보호를 받으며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삶이요, 누구나가 부러워하는 영화로운 자리였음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그 자리를 내려놓고 험지로 온 것입니다. 늘 하던 일을 하기만 하면 되는 익숙하고 편안한 삶에서 새로운 일을 찾아서 해야 하는 힘들고 험난한 삶을 선택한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의 회복을 위해 하나님의 도성을 재건하는데 죽음의 위협까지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하고자 하는 그 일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백성들의 상전 노릇을 하던 앞선 총독들의 종들과는 달리 느헤미야의 종들은 함께 성 재건 역사에 동참하였고 그들을 군사적으로 보호하는 수고를 다하였습니다. 섬기는 모습을 제대로 보여준 것입니다. 게다가 그는 백성들로부터 그들의 땅을 사거나 빼앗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 그 땅을 빈궁한 백성들이 상실하지 않도록, 그래서 땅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 관계 하에 있다는 상징적인 개념을 계속해서 가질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제 느헤미야는 그와 같은 자신의 모습에 근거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자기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행한 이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고 그 보신 것에 근거해서 자신에게 은혜 베풀어 달라는 기도입니다.
지금 느헤미야가 말하는 은혜는 자신의 수고에 대한 상급을 달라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헌신에 대한 보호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지난 시간들에 대해 하나님께 당당히 요구할 수 있는 담력이 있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그리고 신실하게 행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상급을 달라고 기도하는 느헤미야는 내가 이러한 복과 상을 받는 것이 당연합니다 라는 자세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셔야 자신이 받을 수 있고, 오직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셔야 자신이 기대할 수 있음을 분명히 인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라는 말 자체가 바로 느헤미야의 본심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느헤미야는 이전의 지도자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 앞에서, 그리고 자신을 적대하는 세력들 앞에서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적폐들과 손잡지도 않았고 백성들 위에 군림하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도성을 재건하기 위해 최전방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삶이 존경을 불러일으켰고 그의 삶이 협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와 같은 겸손하고 성실한 자세에서 하나님께서 내 삶을 아시오니 만약 가능하시다면 은혜 베풀어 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들이밀며 은혜를 간청하시길 바랍니다. 은혜 받을 만한 삶임을 스스로 인지하고 하나님께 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갑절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라고 간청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